이번 시간에는 전기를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기를 측정하는 할 때 제일 많이 쓰이는 이 멀티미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보시다시피 멀티미터는 총 이 멀티미터는 네 가지를 측정할 수 있어요. 디씨브이라고 써져 있는 직류 전압, 에이씨브이라고 써져 있는 교류 전압, 그리고 이건 옴에 대한 기호인데 저항을 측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와이파이 형태처럼 써져 있는 건 그 전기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디씨브이, 직류 전압을 측정을 해볼게요. 그 전압을 측정을 하는 대상은 이 구 볼트짜리 건전지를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디씨브이로 바뀌면 이렇게 번호가 이렇게 뜨죠. 측정된 값을 이렇게 숫자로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서 마이너스라고 써져 있는 것에 검정색을 갖다 대고 플러스라고 써져 있는 곳에 빨간색을 갖다 대면 이렇게 숫자로 팔 점 오일 볼트가 뜨네요. 지금 이게 구 볼트짜리인데 어느 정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어, 전압이 나옵니다. 그럼 이제 교류를 측정을 해볼게요. 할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큰 전압이 흐르기 때문에 꼭 이 손이 닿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안전 형태가 이렇게 안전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걸 돌리고 측정을 해야 됩니다. 보면은 교류는 측정을 해봤을 때 이백이십팔 볼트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저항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저항은 전자부품에서 쓰이는 전자소자를 가지고 측정을 해볼게요. 이 전자소자의 양쪽 단자에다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대면은 이렇게 구 점 육이 킬로옴이 나옵니다. 이게 십 킬로옴짜리인데 대략 비슷하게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전류가 통, 어, 전기가 통하는지 쇼트된 상태를 확인하는 거는 이러한 전선을 가지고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두 개만 연결해도 이렇게 소리가 나요. 지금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거는 전기가 통한다는 얘기고, 전선을 댔을 때 소리가 나는 걸 봐서 전기가 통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이제 멀티미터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지금 이 멀티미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값을 댔을 때 변환을 해주는데, 예를 들어 이런 형태의 멀티미터 같은 경우는 그 측정하고자 하는 값의 범위를 내가 임의로 저장을, 어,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이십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이십 볼트까지만 측정되는 거고, 이백은 이백까지. 그래서 이걸 임의로 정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멀티미터 같은 경우는 전류도 측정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아까 멀티미터는 디씨브이, 직류 전압, 에이씨브이, 교류 전압까지, 까지만 했었는데, 이거는 디씨에이, A라고 붙은 게 이제 전류도 측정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런 게 있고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음, 아날로그 이제 바늘로 이제 움직이는 거고요. 여기도 이런 그 내가 정해진 전압의 범위를 직접 정해주고 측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값을 숫자로 나타내는 게 아니고 이런 아침 바늘로 나타내기 때문에 이것을 읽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 멀티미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